서울중앙지법 앞 기자들이 몰려있다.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수갑을 찬 최민준이 연행되고 있다. 그의 얼굴은 절망과 분노로 일그러져 있다. 기자 1. 최민준 씨, 스승을 배신하고 10억 원을 횡령한 혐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자 2. 박인호 명인을 속여 상표권을 빼앗으려 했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민준이 기자들을 향해 소리친다. 그 늙은이가 나를 함정에 빠뜨린 거야. 나는 피해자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카메라가 군중 속 한 인물에게 초점을 맞춘다. 검은 한복을 입은 박인호가 조용히 서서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 그의 표정은 슬픔과 실망 그리고 미묘한 안도감이 섞여 있다. 이 이야기는 6개월 전부터 시작되었다. 한 늙은 장인이 자신의 가장 아끼던 제자에게 마지막 교훈을 주기 위해 벌인 완벽한 사냥의 기록이다. 6개월 전 완벽한 사냥꾼의 미끼. 박인호의 작업실. 고요한 새벽. 작업실에는 오직 작은 스탠드 불빛만이 켜져 있다. 인호는 돋보기를 쓰고 정교하게 도장을 조각하고 있다. 그의 손놀림은 70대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정확하고 섬세하다. 그때 핸드폰이 울린다. 발신자 서울대병원. 네, 박인호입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췌장암 3기입니다. 길어야 6개월.
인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린다. 하지만 곧 평정을 되찾는다. 알겠습니다. 가족에게는 아직 말하지 마십시오. 그가 전화를 끊고 조각하던 도장을 바라본다. 그 도장에는 최민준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다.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다. 조용히 사라지거나 아니면 마지막 작품을 완성하거나. 나는 후자를 택했다. 작업실. 문이 열리며 민준이 들어온다. 그는 늘 그렇듯 단정하고 성실해 보인다. 최민준. 스승님, 오늘도 새벽부터 작업하셨군요. 몸은 괜찮으세요? 박인호. 나이가 나이인지라. 요즘 자꾸 가슴이 답답하고 손에 힘이 없어지는 것 같다. 민준이 관심 있게 다가온다. 최민준. 그럼 병원에 가보시는 게? 아니다. 병원에 가봤자 늙었다는 소리만 들을 것 아닌가. 그보다 민준아, 너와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 인호가 찻잔을 두 개 준비하며 민준에게 앉으라고 손짓한다. 박인호. 솔직히 말하자면 내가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는다. 손도 예전 같지 않고 눈도 침침해지고. 민준의 눈빛이 변한다. 기회를 포착한 것이다.
스승님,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아직도 대한민국 최고의 장인이십니다. 박인호. 고맙다. 하지만 현실을 인정해야지. 내가 죽으면 이 일도라는 이름도 함께 사라질 텐데. 그게 가장 안타깝다. 스승님, 제가 있지 않습니까? 박인호. 너는 아직 젊고 야망도 있을 텐데 이런 전통 기술에만 매달려 있을 이유가. 아닙니다. 저에게는 스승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술이 전부입니다. 일도의 정신을 이어받아 더 큰 발전을 시키고 싶습니다. 인호는 민준을 한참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인다. 박인호. 그래. 그렇다면 만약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물려준다면 어떻겠느냐? 정말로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단 절대 조건이 있다. 일도의 철학을 절대 버리지 말아라. 한 획 한 획 정성을 다해 새기고 사람의 이름에 혼을 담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는 일의 본질이다. 당연합니다. 스승님의 가르침을 평생 지키겠습니다. 하지만 박인호는 민준의 눈에서 번뜩이는 다른 계산을 포착한다. 민준의 아파트. 민준이 아내 서지영과 대화하고 있다. 서지영. 정말로? 드디어 그 고집쟁이 영감이 넘겨준다고? 그래. 이제 우리 시대야. 박인호 명인의 일도라는 브랜드로 전국 체인점 내고 온라인 쇼핑몰도 만들고. 그런데 그 할아버지는 어떻게 할 거야? 뭘 어떻게 해? 그냥 명예 고문 같은 걸로 앉혀놓고 가끔 전통 계승 스토리나 만들어내면 돼. 요즘 소비자들이 그런 거 좋아하잖아. 창밖에서 작은 빨간 불빛이 깜빡인다. 인호가 녹음기를 든 채 숨어서 이 대화를 녹음하고 있다. 최민준. 10년을 참고 기다렸어. 이제 저 영감한테서 모든 걸 뺏어올 때가 됐다고. 박인호 나레이션. 사냥꾼은 먹이의 본성을 정확히 알아야 한다. 늑대는 양의 탈을 쓰지만 결국 늑대다. 그리고 배고픈 늑대는 반드시 실수를 한다. 점점 깊어지는 함정. 작업실. 민준이 두꺼운 서류 봉투와 함께 변호사 김성훈을 데려왔다. 스승님, 어제 말씀드린 대로 변호사 선생님과 함께 왔습니다. 명예 이전 절차를 정리하려고요. 박인호 선생님 반갑습니다. 간단한 절차니까 금방 끝날 겁니다. 인호는 서류를 받아 들여다보는 척하지만 사실 그는 이미 모든 내용을 꿰뚫고 있다. 박인호. 이게 뭐가 뭔지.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구나. 최민준. 아, 그냥 작업실 명의를 제 이름으로 바꾸고 일도 브랜드도 함께 이전하는 내용입니다.
스승님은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그래. 도장이란 참 무서운 것이다. 한번 찍으면 되돌릴 수 없으니까. 그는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자신의 도장을 꺼낸다. 그런데 민준아, 혹시 너는 이 서류를 자세히 읽어봤느냐? 당연히 다 확인했습니다. 왜요? 그냥 궁금해서 말이다. 인호가 서류에 도장을 찍는다. 민준과 변호사가 안도의 미소를 짓는다. 카페. 민준과 변호사가 카페에서 대화하고 있다. 김 변호사, 축하합니다. 이제 모든 게 당신 것이에요. 최민준. 그런데 정말 문제 없을까요? 나중에 그 영감이 마음을 바꾸면. 김 변호사, 걱정 마세요. 법적으로 완벽합니다. 그분이 직접 서명하고 도장까지 찍었잖아요. 그래도 조심해야겠어요. 그 영감이 생각보다 꼼꼼하거든요. 그들은 모른다. 바로 옆 테이블에서 인호가 신문을 읽는 척하며 모든 대화를 듣고 있다는 것을. 작업실. 인호 혼자 작업실에 앉아 있다. 그는 서랍에서 또 다른 서류를 꺼낸다. 그것은 일도 상표권 등록증이다. 소유자는 여전히 박인호이다. 박인호 나레이션. 민준은 한 가지를 놓쳤다. 건물 명의와 상표권은 전혀 다른 것이라는 걸. 그가 가진 건 단지 이 낡은 건물뿐이다. 그가 책상 서랍에서 또 다른 것을 꺼낸다. 그것은 민준이 모르는 비밀 계좌의 통장이다. 잔액 15억 원. 50년간 새긴 도장으로 모은 돈이다. 민준은 내가 가난한 장인인 줄 알고 있지만 진짜 명의는 돈을 숨기는 법도 안다. 민준의 사무실. 화려하게 꾸며진 사무실. 민준은 투자자들과 미팅 중이다. 투자자 박사장. 박인호 명인의 일도 브랜드 정말 매력적입니다. 프랜차이즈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최민준. 1단계로 서울 강남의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고 2단계로 전국 30개 가맹점을 목표로 합니다. 투자자 박사장. 생산 방식은? 최민준. 기존 수작업 방식의 한계를 뛰어넘어 CNC 기계를 도입합니다. 품질은 유지하면서 생산성은 10배 향상시킬 수 있어요. 투자자 2부장. 박인호 명인의 동의는 받으셨나요? 물론입니다. 모든 권리를 합법적으로 이전받았어요. 그분은 이제 편히 쉬시면서 명예고문 역할만 하시면 됩니다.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열리며 인호가 들어온다. 하지만 이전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다. 그는 깔끔한 정장을 입고 눈빛은 예리하며 걸음걸이도 당당하다. 박인호. 미팅 중이군요. 죄송합니다만 잠깐 끼어들어도 될까요? 민준의 얼굴이 굳는다. 스승님? 어떻게 여기를? 박인호. 안녕하세요. 박인호입니다. 혹시 제자가 어떤 사업 계획을 말씀드렸는지 궁금하네요. 투자자 박사장. 아, 박인호 명희님. 반갑습니다. 최민준 대표님께서 선생님의 브랜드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신다고. 박인호. 제 브랜드로요? 흥미롭네요. 인호가 가방에서 서류를 꺼낸다. 박인호. 혹시 이것을 보실까요? 일도 상표권 등록증입니다. 소유자가 누구인지 확인해 보세요. 투자자들이 서류를 확인한다. 민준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투자자 박사장. 이것은 소유자가 박인호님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일도라는 이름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 것입니다. 민준군이 가진 건 글쎄요, 무엇을 가지고 계시죠? 최민준. 작업실. 작업실 명의를 넘겨받았습니다. 박인호. 아, 그 낡은 건물 말씀이시군요. 그런데 건물 명의와 브랜드 권리는 전혀 다른 것 아시죠? 투자자들이 서로 눈빛을 교환한다. 완벽한 역습의 시작. 작업실. 민준이 인호를 따라 작업실로 왔다. 그의 얼굴은 절망과 분노로 일그러져 있다. 최민준. 스승님, 정말 이렇게 하실 겁니까? 저는 10년간 스승님을 위해. 10년간? 그래, 10년간 내가 무엇을 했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 인호가 책상 서랍에서 녹음기를 꺼낸다. 박인호. 들어보겠나? 최민준 녹음. 10년을 참고 기다렸어. 이제 저 영감한테서 모든 걸 뺏어올 때가 됐다고. 민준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한다. 그건 어떻게? 내가 내 귀가 어둡다고 생각했나? 아니면 내 다리가 불편해서 내 집 앞까지 못 갈 거라고 생각했나? 인호가 두 번째 녹음기를 재생한다. 서지영 녹음. 그 할아버지는 어떻게 할 거야? 최민준 녹음. 뭘 어떻게 해? 그냥 명예 고문 같은 걸로 앉혀놓고. 멈춰요. 그만해요. 박인호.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것도 들어봐라. 세 번째 녹음기에서는 민준이 변호사와 나눈 대화가 흘러나온다. 최민준 녹음. 그 영감이 생각보다 꼼꼼하거든요. 김 변호사 녹음. 걱정 마세요. 법적으로 완벽합니다. 민준이 주저앉는다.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박인호. 왜? 내가 궁금한가? 내가 너에게 마지막으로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이 있다. 인호가 민준 앞에 앉는다. 사람의 진짜 가치는 위기가 닥쳤을 때 드러난다. 나는 너를 시험한 것이다. 내가 약해졌을 때, 내가 의지할 곳이 없어졌을 때, 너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를. 시험이었다고요? 그렇다. 그리고 너는 낙제했다. 스승을 배신하고 거짓말을 하고 남의 것을 탐냈다. 이것이 내가 10년간 키운 제자의 진짜 모습이었나? 경찰서. 민준이 횡령과 사기 혐의로 수사받고 있다. 형사. 최민준 씨, 박인호 명인으로부터 15억 원을 가로챘다는 혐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5억? 그 영감이 무슨 돈이 15억이나? 형사. 여기 통장 내역이 있습니다. 50년간 작업한 도장값이 모인 거네요. 그리고 당신이 투자자들에게 받은 선투자금 5억 원은 어디에 썼습니까? 민준이 말문이 막힌다. 형사. 박인호 명인이 모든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녹음 파일, 계약서 사본, 그리고 당신이 일도 브랜드로 사업하려던 모든 계획서까지. 법원 앞. 다시 프롤로그 장면. 민준이 연행되는 모습. 기자. 박인호 명인, 제자의 배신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인호가 기자들 앞으로 나선다. 저는 제자를 고발한 것이 아닙니다. 제자를 가르친 것입니다. 기자. 무슨 의미입니까? 사람은 두 번째 기회를 줄 때 진짜 배운다고 생각합니다. 민준이가 감옥에서라도 진짜 반성할 수 있다면 그것이 제가 줄 수 있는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민준이 호송차에 오르기 전 인호를 바라본다. 그의 눈에는 원망보다는 깊은 후회가 담겨 있다. 진정한 명인의 완성. 새로운 작업실. 조용한 한옥마을. 인호는 훨씬 작지만 더 정갈한 작업실에서 일하고 있다. 그의 건강은 회복되었고 얼굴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 젊은 여성 김소영이 들어온다. 김소영. 선생님 안녕하세요. 온라인으로 예약했던 김소영입니다. 아, 할아버지 칠순 선물 말씀이시죠? 어서 오세요. 김소영. 네. 그런데 혹시 선생님이 그 유명한 박인호 명인이세요? 뉴스에서. 박인호. 유명하긴요. 그냥 돌에 이름 새기는 할아버지일 뿐입니다. 김소영. 제자분 일로 많이 힘드셨죠? 인호가 잠시 멈춰서 생각에 잠긴다. 힘들었던 것이 아니라 깨달았습니다. 진짜 스승은 제자에게 기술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가르치는 것이라고. 김소영. 그 제자분은 지금. 박인호. 출소하면 다시 올 겁니다.
그때는 진짜로 가르쳐 줄 것이 있어요. 교도소 면회실. 인호가 민준과 마주 앉아 있다. 민준은 많이 야윈 모습이지만 눈빛만은 이전과 다르다. 최민준. 스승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인호. 어떠냐? 이곳 생활이. 처음에는 스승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셨는가 하고. 하지만 지금은 알 것 같아요. 박인호. 무엇을 알겠다는 거냐? 제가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스승님의 10년 가르침을 하루아침에 배신한 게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인호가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 그것을 깨달았다면 이제 시작이다. 시작이요? 박인호. 내 이름이다. 새로 새겼다. 민준이 도장을 받아든다. 예전에 X자 흉터 대신 깨끗하고 정성스럽게 새겨진 최민준이 있다. 사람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단 진정으로 반성했을 때만. 최민준. 스승님. 박인호. 출소하거든 다시 오너라. 그때는 진짜 기술을 가르쳐 주마. 돈이 아닌 사람을 위한 기술을. 작업실. 2년 후 인호의 작업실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도장을 새기고 있다. 인호와 민준이다. 민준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진심으로 집중하고 있다. 최민준. 스승님, 이 정도면 어떨까요? 인호가 민준이 새긴 도장을 확인한다. 박인호. 아직 부족하다. 마음이 먼저 새겨져야 돌에도 새겨진다. 네, 다시 하겠습니다. 복수는 끝났다. 이제는 진짜 가르침이 시작되었다. 사람은 쓰러져야 일어서는 법을 배운다. 그리고 그때서야 진짜 제자가 되는 것이다. 해질녘. 두 사람이 조용히 작업하는 모습을 창밖에서 비추며 카메라가 서서히 뒤로 물러난다. 내 마지막 작품이 완성되었다. 그것은 도장도 서예도 아니었다. 바로 한 사람의 인생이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